안녕하세요. 오늘은 앞으로 상가 수는 줄어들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을 숫자 흐름과 구조 변화 중심으로 정리해드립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상가의 건물 수는 유지될 수 있지만 실제로 운영되고 수익을 내는 상가 수는 점점 줄어드는 방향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첫째, 소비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생활 소비의 상당 부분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모바일로 이동했습니다. 이 변화는 이미 생활 습관으로 굳어졌습니다. 소비 습관이 바뀌면 상가의 기본 수요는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인구 구조 변화입니다. 인구 감소는 곧 고객 수 감소를 의미하고 고령화는 외출 빈도와 소비 빈도를 낮춥니다. 특히 학원, 동네 상권, 생활형 상가는 출생아 감소의 영향을 시간이 갈수록 더 크게 받게 됩니다. 셋째, 고정비 부담이 커졌습니다. 임대료, 인건비, 관리비 같은 비용은 매출이 줄어도 쉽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 구조에서는 매출이 조금만 흔들려도 적자로 이어지고 결국 폐업과 공실이 늘어나게 됩니다. 넷째, 상가의 양극화입니다. 역세권이나 핫플 상권은 살아남지만 골목 상권은 어려워집니다. 좋은 상권만 남고 나머지는 비어가는 구조가 강화됩니다. 다섯째, 상가의 역할이 변하고 있습니다. 단순 판매보다는 미용, 병원, 체험형 서비스처럼 오프라인 필수 업종만 생존력이 높아집니다. 결국 앞으로의 상가는 숫자가 줄어드는 것보다 수익 가능한 상가만 남는 구조적 정리로 이해하는 것이 현실에 가깝습니다.